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종목 중에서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포스코강판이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 외에도 최근에 가상화폐 관련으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관련주 중에서 하나인 비덴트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포스코엠텍, 티에스아이, 이구산업, 갤럭시아머니트리, 한일네트웍스, 골든센츄리, 덴티스, 제로투세븐 이런 종목들이 좋은 자리에 있거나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그 외에도 여러 종목들이 좋은 위치에 있거나 아니면 한 번쯤 시세를 낼 수 있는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스코 강판입니다. 포스코 강판은 9월 18일 날 말씀드렸었습니다. 9월 18일 날 관심 종목에 넣어서 바로 말씀드렸고, 이때 이 봉을 보고 말씀드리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1차, 2차 정확하게 21선 터치하면서 매수가 되고, 그 다음 올려준 다음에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다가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출발해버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23,500원 정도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 종가가 다음 자리가 이제 이런 자리 27,000원이나 30,000원 사이 이런 자리 보여지기 때문에 충분히 거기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밑에서 이 앞쪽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거래량이 충분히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최고가나 35,000원이나 아니면 이 정도 자리까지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큰 박스권에서 움직임만 보시더라도 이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권에서 단기로 보시면 중간 정도 이렇게 보여지고 그 위에 이까지 좀 더 넘어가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좋은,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었을 때 이제 좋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최소한 이 정도 거래량이 들어왔으면 최소한 이까지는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포스코강판 편안하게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 지금 계속 홀딩하시고 매수가도 안 주고 그냥 계속 흘러가고 계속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별다른 손절도 필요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편안하게 챙겨가시면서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비덴트입니다. 비덴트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가상화폐 관련주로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죠. 지금 이 가상화폐 관련주 테마인 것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1월 달에 1월 3일 날 영상에서 이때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이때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가상화폐 관련주 있는 테마 중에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차트 하나 꼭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비덴트는 1월 달에 제가 설명드리는 영상에서 보시면 좋다, 그래서 이까지 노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상한가를 가면서 한번 시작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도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는데요. 살짝 눌러줄 때 들어가시는 정도, 이렇게 한 고점에서 이렇게 진입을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 이 정도 가격대만 이탈이 없으면 11,500원 정도, 이런 중간 라인에서만 이탈이 없으면 충분히 괜찮은 움직임입니다. 근데 흔들기가 많이 나오면은 또 이것도 막 밑으로 쭉쭉 갔다가 다시 위로 갔다가 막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조용한 자리, 이런 이유 있는 자리, 21선이나 뭐 11선, 21선 부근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유 있는 거. 그래서 이런 자리를 이탈하면 손절을 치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지, 고점에 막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 뭐 이런 자리에 있는 자리에 있는 걸 따라 들어가서 뭐 위로 더 간다는 걸 노리는 식으로 매매를 하신다면은 손실이 나기 엄청 쉽습니다. 그래서 항상 앤트박이 말씀드리지만 조용한 자리, 최대한 근거 있는 진입을 해야 된다. 최소한 진입을 하실 때도. 그래서 21선이나 뭐 이런 기술적인 매매를 하셔야 되지, 진입 자리를 돌파로 하시는 것도 기술적 매매인데, 돌파를 하시는데 개미들이 대부분 분들이 손절이 안 되기 때문에 돌파 매매는 하시면 조금 손실이 많이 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돌파 매매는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손절이 안 되면 절대 하실 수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간 돌파 매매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보시면은 비덴트 한 번, 두 번, 세 번째 제대로 뚫는 자리에서 삼지창으로 이제 뭐 세 번째 돌파 뚫어버리는 이렇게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뭐 내일부터 뭐 살짝 눌러줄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출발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만 남아있고, 눌러주면 11,500원 요런 자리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니까, 눌림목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눌러주면 여기서 한번 진입을 해보시고, 손절가는 뭐 이렇게 잡던지 아니면 여기까지 잡던지 뭐 그런 식의 본인만의 기준을 정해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비덴트, 제가 뭐 비트코인 가상화폐 관련주로 계속 1월 달부터 1월 초부터 계속 새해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꼭 하나 정도는 들어가 계셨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종목 포스코엠텍인데요. 포스코엠텍이 이제 그 포스코 그 오늘 상한가 간 종목과 같이 포스코 상한가, 포스코 강판과 같이 이런 같은 뭐 계열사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이것도 9월 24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9월 24일 날 이때쯤 말씀드리고, 지금 1차 매수가 터치하고 2차 매수가 터치하고 손절가까지 터치를 했지만 이탈이 없어가지고 계속 홀딩을 했고, 지금 오늘 좋은 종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좋은 종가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이제 한번 출발하고 이런 자리 움직임 나오는 거는 좀 이상하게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좋은 종가로 마무리됐고 기준가 대비해서 뭐 많이 올랐죠 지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있다. 이런 것들 차트 흐름이 이제 이런 식의 계단식으로 올리는 흐름 나오고 눌러주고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가는 차트 흐름 패턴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지켜보셔야 되겠어요. 이런 게 패턴이 나오는 거는 뭐 여기서 이제 다 청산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는 것들은 좀 많이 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의 흐름 차트는. 그래서 이런 식의 흐름 나오는 건 지금 이제 시작일 뿐이기 때문에 한번 진지한 이런 것들 들어가 계신 분들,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 계신 분들 기회를 좀 줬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네 번까지 줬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계신 분들은 잘 이렇게 홀딩 하셔서 수익을 조금 크게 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포스코엠텍 요 만원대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 나오니까요.
여기서 이제 4,600원 정도에 진입하신 분들 홀딩 하셔서 한 100% 9,200원이죠. 100% 가면 9,200원 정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9,200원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뭐 잘 홀딩 하셔서 수익권에서 100% 정도에서 뭐 절반 정도 청산을 하시던지, 아니면 뭐 좀 빠질 수도 있으니까 뭐 50% 청산을 하시던지, 그런 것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이 뭐 절대적인 건 없기 때문에 항상 대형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그래서 9,200원 정도 나오면 절반 정도 청산하고, 아니면 뭐 반 팔면 이제 본전이죠. 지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는 홀딩해서 위로 가는 수익 챙기는 매매로 하시면 편안하게 수익을 챙기실 수 있다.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티에스아이인데요. 티에스아이가 오늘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티에스아이는 1월 14일 날 말씀드렸는데요. 1월 14일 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14,000원 터치를 하고 여기에서 머물다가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규주기 때문에 지금 이제 움직임이 우선은 26,700원 요 정도까지는 한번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바로 보여지는 차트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올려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여기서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세력들 마음에 달렸기 때문에 14,000원에 들어가신 분들 한 26,000원 요 정도 고점에서 한번 절반 정도 덜고 나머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올리면은 26,000원 정도면 한 90%, 90%, 80%, 90% 사이 수익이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수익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뭐 편안하게 매매하시면 된다. 항상 욕심 부리시고 막 더 가네 마네 막 여기 위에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빠지면 또 여기 일정 자리에 오면은 여기서 이제 이탈하면 손절을 청산을 하든지 수익 청산을 해야 되는데, 또 그런 거 못 하시고 위에 가격대만 눈에 아른거리셔서 또 뭐 그 더 욕심 생겨가지고 버티다 보면 또 본전 와 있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여기서 진입을 정확하게 하셨으면 14,000원에서 수익 바로 나기도 했고, 아니면 청산 여기서 안 하셨으면 뭐 그대로 홀딩 하셔도 이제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오늘 슈팅 나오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위쪽에서 이제 머무는 움직임 나오다가 또 올리고 뭐 이런 최고가 찍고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잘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거기서 이제 절반 정도나 팔던지, 아니면 자기는 좀 불안하다 그러면 50% 가면 그냥 파는, 자기의 원칙이면 50%에서 파셔도 되고 뭐 그런 것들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굳이 오늘 22,000원이니까 거의 50% 갔었네요. 2만 이 정도까지 가면은 이제 내일 좀 한번 슈팅 나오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니까요. 잘 지켜보시고 좀 눌러줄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한다 해도 이런 충분히 위로 다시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에스아이 1월 달에 드렸던 종목인데 수익 한 달 조금 더 걸렸네요. 그러니까 수익 챙기신 분들 축하합니다. 다음 종목 이구산업인데요. 이구산업 이구산업은 지금 강력하게 위에서 계속 올리고 있죠. 이런 것들 이제 오늘도 13% 올라가는 움직임 나왔고요. 제가 말씀드린 날이 이제 2월 8일 날 제일 빨리 가는 종목인데, 여기서 말씀드렸었고 이렇게 계속 올려서 이제 여기서 계속 머무르고 있다 이러면은 이제 앞쪽 저항대가 돌파를 했나요? 돌파를 했네요. 지금 돌파를 해서 지금 이제 안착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런 가격대에서 이제 계속 안 빠지고 움직임이 계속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버티다가 출발해버리면 저 위로 계속 가는 그런 가격대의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이구산업 차트 흐름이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매집이 많이 된 만큼 좀 많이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니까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에서 본인 물량 덜어내시면서 뭐 50% 가면 절반 덜고, 뭐 다시 100% 가면 또 절반 덜고, 뭐 그런 식으로 하시던지 본인이 정한 목표가나 목표 수익률에 맞춰서 그렇게 수익 잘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구산업 들어가 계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음 종목 갤럭시아머니트리. 갤럭시아머니트리 이거는 이제 그 비트코인 관련주로 말씀드렸었죠. 이것도 이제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설명드릴 때 이것도 차트 흐름이 좋다, 이런 것들 뭐 여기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이거 이때 1월 달에 설명드릴 때나 얼마 전에 설명드릴 때도 이때 1월 달에 이제 1월 3일 날 이때 말씀드렸을 때 뭐 그렇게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고 뭐 이런 자리만 이탈이 없으면 된다, 3,500원 정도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거기서 찍고 이렇게 좋은 움직임이 나왔었고요. 눌러주고 이렇게 다시 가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갤럭시나 머니트리나 이제 비덴트 이런 것들이 조금 강력한 흐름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관련주에서 강력한 흐름에 있다 보시면 되니까요. 그런 거 참고하셔서 코인 관련주들, 가상화폐 관련주들 이제 출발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 잘 홀딩하셔서 수익권에서 잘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일네트웍스인데요. 한일네트웍스는 제가 11월 27일 날 말씀드렸어요. 이때 말씀드리고 뭐 기준가는 여 밑에 잡았었는데 뭐 그런 자리 잘 안 주고 뭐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 제가 이거 차트가 워낙 좋아가지고 1월 달에 한번 더 말씀드리고 이런 자리에서 이제 더 진입을 해봐야 된다. 4,600원 손절가 잡고, 근데 이탈 없이 여전히 이 자리에 있었고, 여기서 이제 올리고 눌러주고 슈팅 나온 패턴이거든요. 이런 것들. 그래서 한일네트웍스 앞쪽 저항대도 있지만은 뭐 이것도 뭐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흐름 나오고 눌러주고 이렇게 빠지고 다시 가는 패턴은 충분히 이런 만원대까지 고점까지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 보여지기 때문에 한일네트웍스도 들어가 계신 분들은 최소 뭐 만원까지는 한번 노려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한일네트웍스도 이것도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기 때문에 그 코인의 가격 흐름에 맞게 잘 대처를 하시면서 그렇게 수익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골든센츄리인데, 골든센츄리 골든센츄리가 이제 뭐 강력하게 올리고 있죠. 골든센츄리는 11월 19일 날 말씀드렸었죠. 19일 날 이때 말씀드리고 뭐 1차 매수가 정확히 터치하고 이렇게 계속적인 움직임이 있다가 뭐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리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꼬리를 달면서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다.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이 자리 지금 자리 보면 이 갭 하락한 데 있죠. 갭 하락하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이 정도까지 600원까지는 충분히 노리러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는 가격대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 편안하게 본인 목표가에서 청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셔야 되고요. 위에 자리는 보여지지만 뭐 이렇게 눌러주거나 막 흔들면서 가기 때문에 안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 100%는 없습니다. 항상 제가 목표가를 뭐 600원이나 뭐 이렇게 정했다, 1000원, 600원 정도 정했다 이래도 뭐 그거는 세력들 마음이고 제가 어떻게 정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정답은 없고 주식은 대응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좋은 자리에 진입을 해서 그냥 손절가 이탈이 없으면은 편안하게 들고 가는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수익 청산은 본인이 50% 정도 가면 절반 덜 거야, 뭐 한 그 다음에 나머지는 홀딩해서 어디까지 하나 보고 뭐 거래량 엄청나게 터질 때 청산할까요? 뭐 그런 식의 매매를 기준에 본인의 기준이 정해놓은 수익 청산하는 기준에 맞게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 돼요. 기계적으로 더 가든 더 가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련을 가지면 안 되고 정확하게 본인이 정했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습관을 들이는 매매를 하셔야지 나중에 그런 습관이 정착되고 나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이때는 이렇게 하고 저때는 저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조금 위험하다. 뭐 물론 수익은 나서 상관없겠지만 어느 순간에 그런 식의 매매 습관이 들이다 보면은 자기가 손절 쳐야 될 때도 손절을 못 치고 수익이 나서 일정 부분 챙겨야 될 때도 못 챙기는 그런 패턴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매매를 위해서는 본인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서 항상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덴티스인데요. 덴티스가 오늘 종가가 또 좋게 끝났어요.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바로 끝나는 상황이고요. 이것도 이제 뭐 신규주였죠. 신규주인데 지금 치아 임플란트 테마로 묶여 있는데 지금 올리면서 눌러주고 바로 다시 올려서 돌파를 해서 끝났어요. 그래서 내일쯤 한번 이렇게 갭으로 상승을 해서 위쪽으로 자리를 한번 노리려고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입니다. 요런 것들은. 근데 이제 뭐 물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편안한 자리에 진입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 진입해서 이탈이 없는 그런 느낌을 보고 이제 홀딩을 하신 분들의 영역이지, 이 위에서 따라 들어가서 매매를 하시는 거는 절대 앤트박 영역이 아니다. 앤트박은 편안한 매매를 추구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조용한 자리에 있는 것들 노린다고 말씀드렸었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 들어가셔서 뭐 밑으로 빠져서 뭐 어떻게 흘러갈 거냐 이런 것들 물론 차트 흐름은 알고 위로 더 갈 수 있는 자리도 보여지고 뭐 그런 식의 보여지지만 본인의 마음이 불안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있는 종목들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자리는 제가 말씀드리는 관심종목으로 말씀드릴 때 이런 자리에 이탈하면 손절 쳐야 된다, 그런 것들 정답을 어느 정도 알려드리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본인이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위쪽에 있는 것들은 즉각적인 대응이 안 되면은 이런 식의 하락이나 이렇게 이럴 때 손절을 못 이렇게 20일선 빡 깨질 때 이럴 때 손절을 못 치시면은 이런 식으로 쭉 하락해버린 패턴을 맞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뭐 2,500원 정도 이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흐름이고, 그 위로 갈지 안 갈지에 대해서는 뭐 그런 것들은 세력의 흐름에 달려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 덴티스도 이런 데서 들어가신 분들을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런 데 따라 들어가신 매매는 좀 조심하셔야 된다, 항상 말씀드리죠. 네, 마지막으로 제로투세븐 보도록 하죠. 제로투세븐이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끝났죠. 요거에 제가 11월 18일 날 때 말씀드리고 여기 터치 정확하게 하고 지금 올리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로투세븐도 슈팅이 위로 나오면 이제 이런 자리 12,000원대 제가 갈 수 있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 딱 좋은 종가가 마무리되면서 충분히 노릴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놨다. 그런데 그 사이에 뭐 10,000원, 11,000원대나 뭐 11,300원 이런 자리도 한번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 자리 노리러 가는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이 좀 좋게 들어온 만큼 한번쯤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것 같으니까 제로투세븐도 잘 지켜보시면서 본인의 목표가에서 잘 수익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뭐 오늘 움직임이 있었던 것들 한번 둘러봤고요. 장 흐름이 여전히 좋은 만큼 잘 그렇게 앤트박 관심 종목들이나 본인이 들어간 종목들 괜찮은 위치에 들어가 있다 하시면은 좀 홀딩을 하시면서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됩니다. 당장 오늘 사서 내일 가는 종목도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매매하는 것들은 욕심입니다. 그래서 편안한 자리에서 거래량 없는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위로 가는 이렇게 수익으로 가는 이런 흐름을 드셔야 되지, 여기서 진입을 바로 해서 내일 당장 이런 식으로 가려고 하는 것들을 그런 식의 습관을 들이시면은 본인 계좌 마이너스가 나기 쉽다. 그래서 항상 직장인들이 편안하게 이런 자리에 진입을 해서 무관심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 무관심 매매. 어찌 보면은. 그리고 수익 비중을 똑같이 하라는 말씀이 한 종목에 너무 편중되다 보면 본인의 신경이 집중되게 되고 그러면 편안하거나 이렇게 안정된 기준 매매를 못하게 됩니다. 뇌동 매매로 빠지는 식으로 흘러가기 쉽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편안하고 조용한 자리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매매를 통해서 수익들 편안하게 챙겨갈 수 있으면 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항상 앤트박 강조하는 거죠. 이렇게 매매를 항상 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매매로 편안한 수익 챙기시는 이런 습관을 들이신 분들이 계시면은 앞으로도 주식 이렇게 매매하실 때 좀 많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시장이 뭐 상승장이 계속 이어질 수도 있고 하락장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런 장에서 장이 어떤 장이 오더라도 원칙과 기준을 지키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편안하게 그렇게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편안하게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 습관을 꼭 들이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 앤트박이었고요.
그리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광고 봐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도 항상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좋은 흐름이 이어져서 좋은 수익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